이 성탄절 마음의 기쁨도 넘치지만은 은혜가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귀한 시간에 여러분에게 무슨 말씀을 전할까 고민이 됐어요. 그래서 어떤 말씀이 제일 우리 교회에 합당할까? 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오는 여기 십 절에 나오는 그 말씀, 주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하는 이 말씀, 실로가 오신다는 그 말씀, 그 실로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 싶은데, 시간이 제가 한 이십 분가량 전하고 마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설교를 더 들어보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오래 하니까 아, 그 듣는 사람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설교는 짧은 것이 명설교다, 그렇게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벌써 예수님 오시기 전 천칠백 년 전에 여기에 있는 이 말씀, 하나님의 귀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은 야곱이 그 아들 요셉의 초청을 받아서 그는 애굽으로 갔습니다. 애굽에서 지나다가 그 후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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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는 야곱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유언으로 남긴 그 말씀이 오늘 여기에 십 절에 있는 이 말씀이에요. 야곱이 열두 아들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말하면서 그 지파에 합당한 축복을 다 유언했습니다. 여기는 유다 지파에 대한 유언의 말씀인데, 그 유언의 말씀 가운데는 주가 유다를 떠나지 않는다. 여기에 홀이라고 하는 말, 전에 번역은 홀이에요. 왕이 가지는 그 홀입니다.
왕이 유다 지파에서 떠나지 아니한다 하는 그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중요한 말씀이 실로가 오시기까지. 여기에 실로가 오신다는 그 말, 실로라는 그 의미의 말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입니다. 그러면 그 실로가 무엇이냐? 실로란 그 말은 히브리어의 그 원본의 그 히브리어로 말하는 그 말을 보면 마소라 지오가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지만은 이 중요한 의미의 말은 평강이라는 말입니다. 평화를 주는 분이라 그 말입니다. 평화를 만드는 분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실로가 오신다는 그 말을 한 이유는 예수님은 평화를 만드시는 분이고 또 평강을 주시는 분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실로 평강을 만드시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그리고 나라의 세계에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평화를 만든다는 그 말은 그때 야곱이 예언적으로 한 말인 동시에 그 뒤에 이사야 선지가 같은 말을 했어요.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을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clears throat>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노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여기에 평강의 왕이란 그 말은 평화를 만드시는 왕이시다 그 말입니다. 이사야 선지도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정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평강을 주시고 만드시고 평화를 만들어 주시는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실 때 들의 목자들이 밤에 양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들의 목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그 천군과 천사들이 크게 그들이 외치는 말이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러분, 그 천군 천사들의 그 노래가 예수님의 탄생을 말하면서 중요하게 말하는 말은 그분이 평화의 왕이시다. 여러분, 오늘은 평화의 왕이 이 땅에 탄생하신 날입니다. 얼마나 복된 귀한 날인지요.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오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실로의 자녀들로, 실로의 제자들로 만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요단강에서 물에서 올라오셨습니다. 올라오실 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성령이 비둘기 같이 그 머리에 임하셨다. 여러분, 그 비둘기가 무엇을 말합니까? 성령을 말씀하시는데 성령은 평화의 왕이시다. 예수님을 성령께서 그에게 임하셨을 때 예수님은 큰 권능을 받고 그리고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병들어 어려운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그에게 평화를 주셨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모든 곳마다 평강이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여러분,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까? 뭐 그때로 말하면 칼로도 죽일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사형하는 방법이 많이 있는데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여러분, 십자가의 모습을 보십시오. 십자가는요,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그 줄이 있어요. 하나님과 사람과의 평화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다 담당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지난날의 죄들을 예수님이 다 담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죄 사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나와 화평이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리고 또 우리는 옆으로 있는 이 모습을 봅니다. 이것은 대인관계의 평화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평화를 받은 사람은 사람들과 관계의 평화를 가져야 된다는 그 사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은 어디를 가든지 평화의 사람으로 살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들어가는 가정에 평화를 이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모이는 그 단체, 그리고 우리 교회에 평화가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누가 우리 교회를 찾아왔든지 찾아왔으면 아, 정말 평화가 넘치는 교회구나. 그리고 돌아갈 때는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는 그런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마음문을 두드리시는 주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을 보면 그가 마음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문을 열어다오. 만약 내가 문을 열면 나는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평화를 나눈다는 의미의 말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내 심령에 들어오면 내가 평화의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의 심령에 예수님이 계시죠? 예수님의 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임재하고 계시죠? 그럼 여러분 평화의 사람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평화가 이루어지고 모든 일을 할 때 만나는 사람들에게 평화를 전할 수가 있다고 하는 말이에요.
저희 집에 성화 하나가 있습니다. 큰 그런 어, 액자는 아니고 큰 그런 어, 뭐, 뭐라고 합니까? 그것으로 된 그런 액자인데 예수님의 최후 만찬. 여러분 집에도 있죠. 예수님이 열한, 열두 제자와 함께 만찬을 나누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의 그림들. 저희 집에는 입구에 있어요. 안에 들어오면 그게 먼저 벽에 있습니다. 그 그림을 그린 사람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그가 학자이고 또 그는 미술가이고 철학자이고 유명한 인물입니다. 근데 그는 화가인데 자기와 함께 화가로 있는 사람과 좀 마음이 틀렸어요. 그래서 한 번은 막 다투었어요. 다투고 심히 싸웠어요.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 친구와 화가인 그 친구와 심히 많이 다투고 난 다음에 그림을 그립니다. 무슨 그림을 그립니까? 예수님의 마지막 만찬, 그 만찬 그림을 그립니다. 자, 먼저 누구를 그릴까? 가룟 유다를 그려야 되겠다. 예수님을 팔아먹을 그 가룟 유다를 그려야 되겠다. 그래, 가룟 유다의 얼굴을 그리는데, 아, 모델이 될 사람이 누굴까? 아, 그렇지. 나와 얼마 전에 다투고 싸웠던 그 못된 놈, 그 화가 못된 그놈, 그 얼굴을 그려야 되겠다. 그래서 그 화가의 얼굴을 가룟 유다의 얼굴로 그렸습니다. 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제일 먼저 그려야 될 분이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의 그림을 이제는 그려야 되겠다. 예수님의 그 상을 어떻게 그릴까? 근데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아요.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고 애를 써도 예수님의 얼굴의 모습이 떠오르지를 않아요. 야, 큰일 났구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런데 성령께서 그 마음을 감동해서 너 화가 아무개와 함께 그렇게 다투고 싸우고 원수 맺다시피 하고 그를 가룟 유다의 모습으로 그림을 그리고 그게 마음에 확 닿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회개합니다. 그 친구를 만나서 함께 화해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즉시 가룟 유다의 모습에 그 화가 친구를 넣었던 그것을 지워버렸어요. 지워버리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상을 기억하니까 확 떠오릅니다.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이분이 예수님이구나. 그래서 예수님의 상을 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후의 만찬 그림을 잘 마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와 더불어 원수를 맺고 누구와 더불어 불안하게 지나고 그런 사람은 예수님의 참된 마음이 마음에 떠오르지 않아요. 우리는 언제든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야 합니다. 그렇게 화평하게 지나는 그 사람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도 화평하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마음이 화평이 넘쳐야 돼요. 마음의 화평이 넘칠 뿐만 아니고 우리의 얼굴 모습도 화평이 넘쳐야 합니다. 화평의 주님이 내 마음속에 오셨는데, 근데 자연히 내 얼굴의 모습도 화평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지 않겠어요? 저는 우리 평강교회가 앞으로 크게 더 부흥되고 많은 심령을 구원하는 아름다운 구원의 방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평화의 사람이 되고 얼굴 모습이 평화의 사람으로 나타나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아, 내가 아무 권사님이 아무 집사님이 아무 성도가 나가는 그 평강교회 나도 나가야 되겠다. 왜냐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얼굴이 평화가 넘쳐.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그 모습이 위에서 무엇이 내려왔다고 그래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왔다고 그랬죠.
여러분, 저 구약에 노아가 방주를 만들어서 자기의 식구들과 그리고 모든 짐승들 다 그 안에 다 넣어서 일 년가량 지나서요, 물이 다 말라버렸죠. 그랬을 때 먼저 내어보낸 짐승이 뭡니까? 까마귀를 내어보냈어요. 여러분, 여기 시애틀에 많은 까마귀, 예? 까마귀를 내어보냈는데 이 까마귀는 돌아다녀 보니까 먹을 게 많아요. 시체들도 있죠. 뭐 고기 썩은 거 있죠. 그러니까 그거 먹는다고 다니면서 돌아오지 않았어요. 오랜 후에 한 일주일쯤 뒤에 이 노아가 이제 내어보냈던 비둘기를 내어보냈어요. 비둘기를 내어보니까 그 비둘기가 다니다가 감람나무 새 잎을 입에 물고 노아에게 돌아왔습니다. 그 감람나무 잎을 물고 왔다는 말은 새천지가 이루어졌다는 말이에요. 땅이 다 말랐고 이제는 감람나무에 새잎이 이렇게 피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소식을 전해온 비둘기, 성경은 성령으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비둘기 같은 그 은혜 역사가 우리 모든 심령, 심령에 넘쳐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사는 오늘의 세계를 보면 너무 어려워요. 암담합니다. 국제적인 면도 그렇고 우리가 우리 한국을 보더라도 어려워요. 어쩌면 북한이 남한을 쳐들어올지도 몰라요. 저는 그런 염려가 들어요. 왜냐하면 철책도 다 걷어버리고 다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하나. 군인도 수를 더 줄이고 말이죠. 네? 그래서 우리 한국 염려가 많이 되더라고요. 우리의 조국이니까. 한국이 잘 돼야 되는데 만약 북한의 세력이 쳐들어오면 북한의 그 모든 탱크들이 육이오 때 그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육이오 때를 기억합니다. 육이오 때 제가 공부하다가 마침 그날 주일이었어요. 주일날 육이오였는데 북한군이 탱크를 가지고 한국을 신약에 왔었어요. 지금도 그런 때가 오지 않을까. 마음대로 올 수 있도록 해놓았는데 그런 염려도 안 들잖아요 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우리 마음속에 비둘기 같은 성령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간 데마다 평화를 보여줄 수 있는 평강교회 아무 집사님, 아무 장로님, 아, 얼굴에 평화가 넘쳐. 아, 나도 주님을 그렇게 믿고 따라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살기 좋은 시애틀에 산다는 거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시애틀이 참 좋은 곳이에요. 여기 있다가 한국을 한번 나가보세요. 저는 지난 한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에 한국에 나갔다가 어, 눈이 그만 눈물이 자꾸 나와요. 왜 그러냐, 아마 그 미세먼지가 많아서 그 미세먼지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뒤에 병원에 가서 돌아와서 병원에 가서 안약도 사놓고 하기는 했습니다만 한국의 미세먼지가 말이 아니에요. 뭐해요? 한국에 가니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여러분, 시애틀은 얼마나 좋은 곳입니까? 이렇게 맑고 좋은 곳. 우리 평강교회 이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트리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예? 이 나무 얼마나 좋은 나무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나 감사해야 할 일이 많은지. 요즘에 여러분, 저 중미에 있는 모든 사람들, 또 남미에 있는 분들이 미국을 향해서 많이 오고 있습니다. 카라반이라고 그러죠. 카라반이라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아마 그거는 남미에서 나오는 그 사람들을 총칭해서 하는 말들. 예, 그들 나그네들이잖아요. 수없는 수십만 명 되는 사람들이 이 미국이 좋다고 여기에 올라고 다 오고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막고 있죠. 막고 있으니까 오지 못하고 돌아가고 돌아가고 하지만 돌려보내는데도 돈은 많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시애틀에 미국에 산다는 것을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보다도 더 귀한 것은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다시 오세요. 재림주로 다시 오시는 그 평화의 왕 되시는 그분이 다시 오시는 그때, 그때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공중에 나팔 소리가 들립니다. 온 천지를 울리는 나팔 소리가 들립니다. 주님이 다시 재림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 믿는 성도들, 준비한 성도들이 공중에 들림을 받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이 땅에 와서 이루어진 천년왕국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천년왕국 생각해 보시세요. 주님이 오셔서 이루어 놓으실 그 천년왕국, 일 년, 백 년 아니고 천년왕국, 그 아름다운 천년왕국 그때를 성경은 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그런 천년왕국이잖아요. 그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도 말하고 많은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귀한 말씀이에요. 그때는요, 어린 양과 그리고 그 늑대 그런 것들이 함께 살아요. 잡아먹지 않아요. 악한 짐승이 없어요. 사자가 풀처럼, 소처럼 풀을 먹고 살아요. 어린아이들이 독사의 구멍에 손을 넣고 만져도 독사가 물지를 않아요. 그때는 평화의 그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천년 동안 우리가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는 영원한 하늘나라 천국으로 올라가게 되는 이 사실을 여러분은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평화의 왕이 오신 주님의 그날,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의 임재가 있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왕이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 앞에 문을 열어드리세요. 그분을 영접해 드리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다 평화의 사람으로 바꾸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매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의 사회로 나아가면 여러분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어디 사람이지? 어느 교회 나간 사람이지? 아, 그렇지. 평강교회 나간 사람이야. 아, 평강교회 나가는 사람 저렇게 평화가 넘쳐, 평강이 넘쳐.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나아가서는 온 세계가 주님이 다스리시는 평강의 세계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나신 이 성탄절 아침 시간 저희들이 주님 앞에 올라와서 경배 드립니다. 우리 평강의 식구를 주님이 주관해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박 목사님 은혜 충만하게 하시고 능력 더 주셔서 모든 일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 평강교회 모든 장로님들, 모든 집사님들, 권사님들, 그리고 모든 성도들 다 실로의 사람이 되게 하시옵소서.
네.
평강의 사람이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